부터 어, 대통령 선거 디 백팔십 일로 들어갑니다. 어, 정확하게 어, 대, 대통령 선거 백팔십 일로서 어, 중앙당의 중앙당 사무처, 또 지방 시도당, 또 하부 조직까지 대통령 선거 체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오늘 최고위원회의에서 어, 그렇게 결정을 했고, 어, 대통령 체제, 대통령 선거 체제로 저희들이 이 구월 구일부터 어, 디 백팔십 일을 기준으로 대통령 선거 체제로 돌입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어, 당 사무처부터 대통령 체제 준비를 해주시고요. 어, 후보 공모 절차도 밟아주시고, 후보 공모 절차가 끝나면은 아무튼 대통령 후보에 대한 음, 여러 가지 사항들을 저희들이 꼽겠습니다. 대통령 공모, 후보 공모 절차는 어, 날짜를 좀 두고 어, 해도 아마 될 겁니다. 어, 우선 어, 조직을 대통령 선거체제로 바꾼다는 것. 두 번째, 항시 가동할 수 있는 어, 우리가 집회 때, 어, 십만 명씩 이렇게 집회에 모였습니다만, 이제 대통령 선거 체제에서도 모든, 어, 대통령 선거의 이벤트 혹은, 어, 행사에는 많은 분들이 오실 수 있는 조직 가동 체제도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 또 법률국에서는 선거법 관련해서 미리미리, 어, 학습하고 또 선관위하고 협의를 통해서, 어, 선거법에 위촉되지 않도록 준비하는 부분, 또 전국 시도당을 선거체제로 전환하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은 조직체계의 법률적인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홍보전략 부분에 있어서 전면적인 대통령 선거에 포커스를 맞춘 홍보전략 체제를, 어, 갖춰주기를 바랍니다.